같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톡톡 라이브 국민주권 신상민TV의 신상민입니다. 오늘은 아주 귀하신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예, 여기 비 엄청 옵니다. 어제 밤에도 엄청 비가 왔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김민수 유모차 아빠가 간단히 제가 설명드리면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8개월 된 아기와 함께 그 빨간 유모차를 이제 동반해서 대검찰청 앞에서 처음 만났죠, 저하고.
네. 네, 네, 맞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아니, 애기 촛불 집회에서 유모차 부대가 있었잖아요, 어머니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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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여기도 또 우리도 이 부정선거, 이 우리도 유모차가 있네.
<laughs> 그러게요.
그래가지고 특종이 된 거거든요, 이게. 예, 그때 처음 뵀죠.
<laughs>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그때 이제 처음 뵀을 때, 가슴에 막 울분이 상당히 이제 있었죠, 그죠.
네, 네, 네.
옳은 일에, 정의, 국가 간이 투철한 정의의 사나이다.
네. 네, 네.
속으로 내가 생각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인연이 됐습니다.
네, 네.
애국 청년이라고 할 수 있죠.
아, 네, 네, 네.
애기 아빠지만 애국 청년이면서 이제 제가 본 바로는, 상당히 똑똑해요.
네, 이게 네.
예, 똑똑하고 이 강단 있고, 그 다음에 어디에 굴하지 않더라고요. 또 토론 문화도 기가 막히게 사회도 잘하고 진행도 잘하고, <laughs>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말도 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기 미래 때문에, 애기 때문에 이제 나왔다고 이제 그 적으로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 좀 간단하게 해 주시죠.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당시에는 사실 이 코로나 19 때문에 아내가 저보고 이제 축구도 사실 나가지 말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웬만한 물건도 그냥 다 배달로 주문시키라고 해서 사실 집 밖에 사실 거의 나가지 않고 있었습니다.
축구도 나가지 말라고.
근데 이 부정선거에 대한 걸 확신하게 되면서, 근데 언론이 너무나 조용하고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있는, 그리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이 부정선거가 너무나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아는 사람이 없지?
네네네.
정말로 이렇게 이상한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아, 나라도 이거에 대해서 좀 목소리를 내야겠다.
아, 네네네. 음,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아기만 보고 있을 게 아니라, 딸한테는 사실 어떻게 보면 미안하지만, 딸한테는 미안하지만, 이 거짓된 사람들이 뽑힌 나라에서 그냥 그런 어떻게 보면 이 불의와 그 불공정이 판치는 세상에서 딸을 키우는 자체가 오히려 딸이 살아가기에는 의미가 없는 세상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아, 그거를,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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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네. 아유, 너무, 너무 진지해졌어요.
오늘은 컨셉이 인간 김민수예요.
네. 아, 네.
시청자 여러분, 좀 제가 지금부터 이제 우리 시국선언문을 이런 또 영광까지도, 물론 제가 책 들었지만 이런 <laughs> 영광까지 제가 차지할 수 있네요.
네. 네. 네.
자, 4.15 부정선거 시국선언문. 서울대학교 재학생 및 졸업생 214인은 2020년 4월 15일에 실시된 대한민국 제21대 국회의원 총선거에 대해서 불거진 부정선거 의혹, 이하 4.15 부정선거 의혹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의혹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한다. 대한민국 헌법 제24조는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 라고 규정하여 선거가 국민의 자유로운 의사와 민주적인 절차에 의하여 공정히 행하여지도록 하였으며, 공직선거법을 통해서 선거와 관련한 부정을 방지함으로써 민주정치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엄격히 관리함을 규정하고 있다. 하지만 2020년 4월 15일에 실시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이후 부정선거에 대한 여러 의혹들이 전국에서 터져나오고 있는데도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의 관리 책임이 있는 선관위는 제기된 의혹들을 검증하지 않고 오히려 드러난 사실을 축소, 왜곡하고 감추거나 외면하고 있다. 또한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 선관위를 견제하고 선거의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힘써야 할 언론, 위정자, 검찰, 사법부가 오히려 부정선거 의혹의 당사자를 감싸거나 묵인하는 행태를 보이고 있어 개탄하지 않을 수 없다.
하나, 선관위는 이번 총선에서 선거와 국민투표의 공정하고 투명한 관리라는 본연의 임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음을 인정하고 선거권을 침해당한 국민에게 고개 숙여 깊이 사죄하며 증거 훼손과 부실 선거에 책임이 있는 관련자들을 엄정히 문책할 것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하나, 선관위는 이제라도 4.15 선거의 과정과 결과의 정확성, 투명성, 공정성을 검증하기 위해 통합선거인 명부, 서버, 선거관리 시스템과 프로그램 소스 코드 등 의혹이 제기된 모든 증거물들을 국민들에게 무조건적이고 완전하게 공개하며 향후 이어질 검찰 수사에도 적극 협조할 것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하나, 언론은 선관위의 주장만을 편파적으로 보도하거나 이미 정해진 결론에 맞는 사실들만 선택적으로 취하여 보도하는 행태를 지양하고 본 사태의 엄중함을 인식하여 중요한 사실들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있는 그대로 보도하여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할 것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하나, 국회를 비롯한 위정자는 국민의 선거 과정에 대한 정당한 의혹 제기를 음모론으로 몰아 묵살시키려는 행위를 중단하고 이번 4.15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국정조사에 착수함과 동시에 향후 선관위에 대한 상시감사를 법제화할 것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하나, 검찰은 하루빨리 선거 의혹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이 해소될 수 있도록 국민이 제기한 여러 부정선거 관련 고소 고발 사건들을 공정하고 성실하게 수사할 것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하나, 사법부는 4.15 부정선거 의혹을 투명하고 공정하게 검증할 수 있도록 통합선거인 명부, 서버, 전자개표기 및 기타 전자시스템과 프로그램 소스코드 등 모든 주요 증거물에 대한 증거보전 신청을 받아들이고 빠른 시일 내에 수개표를 명령하는 것은 물론 QR코드에 있는 일련 번호의 확인과 투표지 저장 이미지, 서버 기록, 프로그램 소스코드 등 여러 전자적, 물리적 조작 의혹이 제기된 증거들에 대한 교차 검증이 가능할 수 있도록 선관위와 관련자들을 강제할 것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예.
네.
예, 예, 예.
네.
끝까지 읽으세요. 네.
2020년 7월 29일 서울대학교 재학생 및 졸업생 214인 일동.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근데 아주 이 내용이, 저도 이제 유튜브 방송 보고, 이제 그때 이제 그 시국선언 했을 때 봤거든요.
네. 네.
내용이 지금 4.15 부정선거, 거기에 대한 정확한 이 그 워딩을 집어넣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한 글자, 이 한 글자도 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네. 네. 네.
했고요. 또 이 부분은 어디 가든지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단 한 분이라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저는 봅니다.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